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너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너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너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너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나는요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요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sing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sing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sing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sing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sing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sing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목사님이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왔어요. 요즘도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있죠? 조금 힘들어도 우리 친구들 이 마스크 쓰는 거 잊지 말고 꼭 생활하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한 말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말씀은 아침에는 만나, 저녁에는 메추라기. 자, 이 말씀인데 우리 친구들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아멘. 자, 어떤 말씀인지 우리 친구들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림 보니까 저번 주에 봤던 요 사람 누구인가 하면 모세 할아버지예요. 자, 모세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라는 곳에서 쭉 이끌고 나왔다고 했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자, 그래서 이집트에 나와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 보니까 표정이 어때요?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렇죠? 모두가 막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동을 하다 보니까 먹을 것이 떨어진 거예요. 배고파요. 왜 우리 먹을 것이 없어요? 하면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배고프다고 너무 속상해하고 화내고 짜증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모세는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주도록 하겠다. 저녁이 되면 저쪽에서 메추라기 떼가 와서 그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줄 터이니 그것을 잡아서 맛있게 먹도록 하여라. 그리고 아침에는 이스라엘 살고 있는 모든 그 땅에 하얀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줄 것이니 그것을 먹도록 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이야기를 했겠죠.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먼저 저녁이 되었어요. 저녁에 뭐가 왔다고 그랬죠? 메추라기 떼라고 했는데 짜잔! 우와! 저녁이 되니까 여기에 있는 이 메추라기 떼가 갑자기 막 날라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바구니에 담고 뭐 그물로 잡은 사람이 있었고 많이 잡았을 거예요. 이 메추라기를 잡아서 맛있게 먹었대요. 자, 친구들, 메추라기 본 적 있어요? 목사님도 메추라기는 본 적이 없어서 한번 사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 볼까요? 메추라기는 이런 거예요. 짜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신기하죠? 이거는 크기가 막 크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거는 잡으면요, 친구들이 이렇게 먹을 수 있대요. 이렇게. 잘 보여요? 치킨 같은 거 맞죠? 친구들 엄마 아빠랑 치킨 배달 시켜 먹으면은 한 마리 사가지고 뭐 4인 4명인 아빠 엄마 동생이 먹으면요, 어떤 집은 남기도 하고 어떤 집은 한 마리 다 먹으면 와, 배부르다 라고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집은 그런 집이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보니까 메추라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우리 친구들도요, 한 마리를 그냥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메추라기가 저녁이 되면 막 날라와가지고 먹고 싶은 만큼 잡아서 먹을 수가 있었대요. 자, 저녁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메추라기를 보내셨는데 아침에는 무엇이 내린다고 했죠? 볼까요? 짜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이 되어서 밖에 나가보니까 하얀 무엇이 이스라엘 땅에 막 가득가득가득 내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막 주웠어요. 바구니에 담고 해가지고 막 주웠어요. 이것을 절구에 쿵쿵쿵 찧어가지고 반죽을 해서 먹고 또 삶아가지고 구워서 먹고 삶아서 먹고 했는데 그 맛이 어떤 맛인가 하면 꿀 섞은 과자 맛이에요. 목사님이 제일 좋아하는 떡이 뭐냐면은 꿀떡이야, 꿀떡. 그리고 과자는 어떤 과자를 좋아하냐면 꿀 들어간 꽈배기 있어. 꿀꽈배기라고. 그런 게 있는데 엄청 맛있잖아요. 그래서 달콤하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침마다 그런 음식을 먹었대요. 꿀 섞은 과자 맛이 나는 만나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으면서도 너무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요. 우와, 진짜 맛있다 라고 하면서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좋아하고 있는데 모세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전해줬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만나는 여러분들이 먹을 만큼 거두도록 하십시오. 매일매일 딱 먹을 만큼만 거둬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욕심부리고 다음 날까지 이 만나를 남겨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이 말을 처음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네, 알겠습니다 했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어우, 내일 아침에 나가기 귀찮은데 우리 내일 것까지 미리미리 다 걷어둘까? 혹시 내일 만나가 안 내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우리 내일 것까지 만나를 많이 많이 저장해두자! 라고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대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절대로 만나를 다음 날 것까지 보관해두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듣지 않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니까 짜잔! 만나가 막 썩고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기 시작했대요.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하니까 그 만나는요, 먹을 수가 없었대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날 그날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먹을 만큼만 걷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어야 했던 거예요. 자, 이처럼 하나님이 배고파하고 먹을 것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셨는가 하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다고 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이곳은 친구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광야라는 곳이래요. 이 광야는 사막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사막에는요, 먹을 것이 없어요. 이 광야에도요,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누가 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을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어떤 음식이었는가 하면 여기 있는 만나, 그리고요 저녁이 되면 메추라기, 이것을 주셔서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먹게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친구들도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모든 어린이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여기 보니까 아빠, 엄마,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있어. 친구들이 아침, 점심, 저녁 맛있는 식사를 하죠. 이 식사는 누가 줬는가 하면 어떤 친구들 생각하기는 아빠가 벌어온 돈으로, 엄마가 벌어온 돈으로 이 음식을 샀으니까 엄마, 아빠가 준비해 준 거다 라고 생각할 거예요. 물론 맞아요. 엄마, 아빠가 열심히 수고해서 번 돈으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한 가지만 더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면, 물론 아빠가 샀고 엄마가 샀고 엄마가 만들고 아빠가 만들었지만 이 음식을 주신 분은 누구인가 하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요, 먹을 때마다 엄마 아빠에게 감사하는 것도 맞는데 우리 친구들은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식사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밥 먹을 때마다 꼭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어떤 친구들 보면 기도를 진짜 잘하는 친구들이 있대요. 우리 성림교회 영아부 유치부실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맛있게 식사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가끔 기도하는 것을 까먹고 밥 먹는 친구들도 있대요. 그러면은요, 안 돼요. 우리 친구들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면서 식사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도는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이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친구들, 이 음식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렇게 먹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도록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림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만나를 주시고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신 이야기에 대해서 들었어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에게 날마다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아이들로 하나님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꼭 기도하며 살아가는 아이들로 만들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목사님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